네, 안녕하십니까. 뽕짝맨입니다. 오늘도 아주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이죠? 네, 제가 생업이 좀 바쁘다 보니까 영상 촬영을 많이 못했는데 앞으로는 좀 시간이 안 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좀 영상을 찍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제 집은 아닙니다. 예, 이제 친구네 집에 일 때문에 이렇게 며칠 동안 합숙을 하게 됐는데 그래도 제가 이렇게 장비들을 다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어쨌든 좋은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께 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포항에 드디어 전유진길이 생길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 누군가 유명인의 이름을 따서 생기게 되는 길이 또 가지게 될 의미와 상징성, 그리고 그것이 가져올 여러 가지 경제적인 효과에 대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면서 반드시 반드시 이런 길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주제로 오늘은 좀 주저리 주저리 좀 이야기를 좀 두서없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집이 아니다 보니까 편집이 안 돼요. 그래서 조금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를 해주시고요. 그냥 좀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포항시에서 이 명예도로 지정 절차를 밟고 있고 또 어느 곳을 또 전유진 길로 지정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떤 타당성을 조사하고 있고 물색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 전유진 양이 그동안 여러 가지 뭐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어려울 때마다 홍보대사 역할을 자처하면서 여러 가지 역할들을 많이 수행을 했다라고 합니다. 뭐 당연히 있을 수 있는 또 반드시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또 간혹 가다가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 이런 길이 지정이 되는 것이 어떤 길이라고 지정을 하면 그 스타들을 뭐 벽화를 그린다든지 동상을 세운다든지 관광객들이 왔을 때 뭔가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것들을 조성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글쎄 뭐 어떤 시나 또 군의 어떤 예산을 낭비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더러더러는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다라는 영상입니다. 우리 팬분들이야 뭐 당연히 필요한 거지만은, 그래서 아직도 그런 오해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이런 길이 생겨나느냐. 그런데 사실은 이런 길이 생겨남으로 인해서 가장 그 수혜를 입는 분들은 그 지역에 거주하고 계시는, 이를테면 그런 길이 왜 필요해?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에요. 사실은 그분들의 삶 속 깊이 이런 길이 생김으로 인해서 많은 어떤 혜택을 얻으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뭐 어떤 지역에 김광석 거리 같은 경우도 관광 명소가 되면서 수많은 지역에서 이 팬분들이 찾아오십니다. 그러면 그 찾아온 팬분들이 그곳에 뭐 하루, 뭐 임영웅 씨가 불렀던 단 한 곡의 노래, 마량에 가고 싶다. 그 한 곡만으로도 지금도 수많은 팬분들이 마량을 찾아간다라고 합니다. 마치 그런 거죠. 그래서 그분들이 가시게 되면 마량의 지역경제 활성화가 되는 거죠. 그곳에 가서 숙박을 하시고, 그곳에 가서 또 음식을 드시고, 그곳에서 끝나면 커피를 또 한 잔 사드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지역경제가 활성화가 되는 거고, 결국 그런 시장과 어떤 가게 점포의 매출이 늘어나게 되면 사장님들이 돈을 또 많이 벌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번 돈으로 세금을 많이 내시고, 그러면 지역은 또 어떤 세수를 걷어들이는 것으로 인해서 도로도 깔고 그런 재원들을 활용해서 우리 마을이 더 살기 좋게 번영하는 그런 길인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 제 뇌피셜이라든지 아니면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사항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팩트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조금만 그 관공서의 시스템이라든지 뭐 세수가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이라면 맞아 맞아 저 얘기는 맞는 얘기야 라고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런 길들이 필요하고, 또 우리 전유진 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팬덤이 많고 또 소위 말해서 화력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전유진 길이 생긴다. 만약에 제가 포항을 간다고 하면 제가 그곳에 안 가겠습니까? 저도 당연히 팬으로서 가보지 않겠습니까? 가면 커피도 한잔 마시고 머니까 또 하루 숙박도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지역경제를 살림과 동시에 많은 분들이 같이 상생하면서 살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반드시 필요하고 이런 것들이 좀 잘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팬분들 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 의견과 힘을 모아서 빨리 조속히 공사가 돼서 준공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지지와 응원을 보내주셔라. 이런 말씀을 오늘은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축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지역에서 무슨 뭐 인삼축제, 포도축제 뭐 이런 경우에도 야, 누구 돈으로 축제 해가지고 연예인들 초청하고 그렇게 막 돈 많이 주고 그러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지만 너무나 단순히 1차원적인 부분만 보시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코로나가 끝나니까 이제 축제도 많이 활성화가 되고 있죠. 그래서 또 제가 좋아하는 가수분들, 또 우리 전유진 양 또 축제에서도 많이 초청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물론 뭐 이제 미성년자고 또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쉽지 않겠지만 저의 바람은 뭐 축제라든지 그런 현장에서도 좀 자주 좀 봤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을 좀 담아봅니다. 또 유진 양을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그 지역에 가서 공연도 또 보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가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들을 여러분들이 좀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 전유진길이 탄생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적극 100%, 200%, 300% 지지하고 응원하고 동참하고, 또 이런 것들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것들에 대한 오늘 영상이 조금은 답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기분 좋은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아주 즐겁게 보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